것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여 십자가를 지셨네. 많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돌아선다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목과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고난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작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신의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주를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하나님 앞에 찬양 예배로서 올립니다. 예배지만 참으로 모든 것들을 기뻐하시고 흠향하시는 하나님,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충만히 임재하셔서 늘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아름답고 신실한 모습의 예배로 하나님 영화롭게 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며, 이 시간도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를 더욱더 강건한 영으로 충만케 역사하사 세상의 모든 정욕을 정말 건강한 영혼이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순종하는 그 모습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충성하며 천성을 향하여 잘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복을 주시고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영화롭게 되어지는 아름다운 예배로 충만케 하사 성령 안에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합당히 여기시는 흠향의 역사 충만하도록 함께 하소서. 성령이여 운행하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욥기 23장 1절부터 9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아멘. 사단이 캄캄한 영적 상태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너무너무 지금 힘든 상황, 자기가 그래 하나님 앞에 아무런 꺼리낌 없이 신앙생활 잘했던 그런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욥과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모든 것을 느끼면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면서도 그 하나님을 찾으려니 그 하나님이 아니 보이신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욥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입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욥의 상태를 다 살피고 계시지만 욥에게 자기 자신을 계시를 안 하시는 거야. 안 보여주는 거야. 왜? 네가 나를 못 보고 있는 상황에서 너의 신앙이 나한테 어떻게 생겼나 내가 한번 보자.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육신의 세계 속에 사는 우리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존재인데 하나님 볼 수가 없어요. 그게 뭡니까? 우리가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의 모든 역사를 보여주시면서 막 우리를 이끄실 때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고 너무 감사하고 기뻐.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신앙이 한 단계 한 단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 훈련의 과정이 한 번씩 거칩니다. 그럴 때마다 뭡니까? 어머, 나는 너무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내가 지금 왜 이러지? 이 상태가 자꾸 그로기 상태가 와요. 그로기 상태. 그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없는 것도 같고 지금까지 계셨던 하나님 어디로 갔는가 모르겠고 방황이 되고 어떻게 해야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정말 예수를 믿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 경험 했는지 모르겠어. 그 경험 아무도 안 했어요? 대답이 없네. 그 경험을 다 하면서 올라와야 돼요. 신앙이 계속 다져지면서 비온 뒤에 다져지고 비온 뒤에 다져지고 비온 뒤에 다져지고 소낙비에 장맛비에 이슬비에 다져지고 또 다져지고 또 다져져서 굳건하게 흔들림 없는 그런 옥토가 되듯이 그런 땅이 되듯이 마른 땅이 되듯이 그런 땅은 비가 와도 웬만해서 발이 흙에 젖지도 않고 빠지지 않죠. 아주 견고하게 견고하게 단단하게 다져져 가지고 아무리 막 소낙비가 오고 별짓을 다 해도 흙이 애지간해서 쓸려나가지 않고 그냥 있어요. 그게 우리 신앙의 상태와 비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냥 얄팍한 거는 모래나 어떤 그 산을 속에서 흘러내리는 그런 어떤 티끌 같은 그런 먼지 같은 그런 흙들은 막 물에 급살이 막 흘려서 막 내려와 갖고 어느 정점에 쌓여 있지만 그것이 계속 그렇게 쌓여 있는 게 아니야. 바람이 불으면 날아가고 또 비가 조금 더 오면 또 더 쓸려가고 이게 뭐예요? 요동치는 거, 요동치는 거. 세상 세파에 요동치는 거. 우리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 세파에 요동치는 신앙은 견고한 신앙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런 신앙을 어떻게 한다? 물리치신다라고 하셨어요. 물리치신다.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그 심지 굳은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된 감격을 감사하면서 어떤 상황이 돼도 그 감사가 떠나지 아니하고 늘 한결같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굳건하게 굳건하게 다져진 그런 땅이다. 그래도 그거죠. 예수님 말씀에 얘기했잖아요. 창수가 나고 비가 내리면 쓰러져 가는 집이 있고, 또 아무리 창수가 나고 비가 내려도 부서지지 않는 집이 있다. 그 집이 어떤 집이에요? 모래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세운 집. 이스라엘의 지역에는 뭐예요? 그쪽으로 대개 보면 땅이 모래 아니면 바위 덩어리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바위 덩어리를 파갖고 단단하게 집을 짓고 거의 살아요. 근데 게으른 사람들은 어떨까? 그렇게 또 이제 또 떠돌이 하는 그런 사람들은 사막 같은 데 막 지나다니면서 나뭇가지 같은 거나 이렇게 막 일시적으로 이렇게 하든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겠죠. 그러다 보면 어때요? 태풍 만나고 무수하게 만나고 갑자기 환경 변이로 해서 막 갑자기 어떤 그 상태로 해서 비가 막 쏟아지면 어떻게 해요? 그 모든 것이 막 다 부서지면서 막 떠내려갈 거잖아요. 그죠? 그런 거를 예수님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우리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 그 바위를 파고 집을 지은 사람처럼 어떤 상태가 와도 움직이지 않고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신앙, 그리스도인, 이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지금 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그걸 요구하시는 거죠. 욥이 어떤 사람이에요? 대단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너무너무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점검받아야 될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나 같은 사람 어떻게 했어? 하나님은 수십 번씩 변덕을 떠는데, 그치? 우리는 이 생활이 됐든 저 생활이 됐든 이런 여기가 됐든 환경이 됐든 저런 환경이 됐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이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앞서서 행하신다라는 것을 늘 고백해드리면서 그분 앞에 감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좋을 때는 헤헤거리고 조금만 저기 하면 얼굴 바뀌고 인상 바뀌고 사람 네가 나를 언제 봤냐고 확 바뀌고 시간만 나면 그 사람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고 아주 그냥 음흉하게 그냥 큰 양의 얼굴 하면서 천사의 얼굴을 하면서 다가와가지고 그냥 속삭이면서 확 그냥 물고서는 그냥 싹 늑대짓을 하는 거.
정말 나 이번에 성전 이전하면서 별 사람 다 봤어. 평소에도 사람을 믿지 않았고 사람을 인정을 안 했지만 이번 성전 이전하면서 너무너무 아주 놀래고 아니올시다라고 하는 걸 수도 없이 많이 봤죠. 우리는요, 눈 감고 아웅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눈 감고 아웅한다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그게 가만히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인생에서도 실패를 하더라고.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 그 드라마에서 그러더라고. 아주 천재야. 그래갖고 초등학교 6학년 때 대학교를 들어갔어. 이제 드라마니까. 우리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고등학교 1, 2학년 때 대학교 들어가는 거예요. 수시 봐갖고 대학교 들어가는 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공학적인 저쪽 부분에서는 진짜 머리가 막 하여튼 기가 막히게 천재로 막 태어나갖고 막 대단한 사람 하나씩 있는 모양이야. 근데 그런 저기 때 보면 초등학교 때도 중학교 한 초창기 때도 너무너무 공부를 잘해서 대학생들보다 공부를 더 잘하니까 대학교로 올려놓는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연구하라고. 그런 어떤 그런 거겠죠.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비유적으로 해서 드라마가 나왔는데, 근데 얘가 뭐야? 머리가 좋고 대단히 저기 하면 누구한테도 꿀릴 일이 없고 욕심 낼 것도 없잖아. 그죠? 그런데 최고의 어떤 순간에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는 거야. 무슨 짓? 그래도 대학 들어갈 수 있고 2등으로 합격할 수 있어. 근데 뭐냐면 시험지가 한 문제를 못 푸는데 시험지가 바람에 확 날렸어. 공부 잘하는 아이 시험지가 바닥에 딱 떨어졌어. 그러면은 그 주지 않더라고. 선생님이 와서 주워서 그 학생한테 주더라고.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다 보일 거 아니야. 그럼 머리가 뺑뺑 돌아가는데 벌써 한 군데 막혀서 못 하는데 이렇게 보면 딱 알아버리잖아. 야, 그 보고서 착착착 풀어버렸어. 가 1등을 했어. 그리고 대학교 수석으로 들어간 거야. 그 초등학생이 그것이. 근데 거짓말을 한 것을 그 거짓말하고 컨닝 해갖고 된 거를 부모들은 몰라. 근데 나중에 회사를 들어갔어. 그 회사에서도 뭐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그 도둑질을 하는 거야. 조그마한 것이지만 남을 속이는 그 이만한 마음이 절대 지고 싶지 아니하는 그 마음과 어떻게 해서라든지 그거를 내 것을 만들어야 되고는 그런 마음이 거짓말인가 거짓말 같은 거 이런 탐욕의 마음하고 이게 섞이면 도둑질을 하게 돼 있는 거야. 대단히 아주 막 그냥 칭찬 듣고 막 사람들이 막 그냥 막 천재 천재하고 영재 영재하고 막 그러는데 그 자기 인격 자기가 깎는 게 뭐야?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거기에 싹 깎이는 거잖아요. 그죠?
나중에 그게 끝날 때 보니까 미화를 시켜갖고 그러든지 어쩌든지 그 대단하게 똑똑하고 자기를 갖다 막 이렇게 할머니를 통해서 막 이렇게 하면서 도와줬던 그 머시마를 갖다가 제키고 그 아이를 선택해서 가고 결혼을 하더구만. 그게 드라마요. 나 같으면 절대 그렇게 안 하지. 속이는 거 다 알았고 속임 받은 거 다 알아. 이 모시마도 저를 속였고 얘도 속였고 할머니도 속였고 다 속이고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한 걸 안단 말이죠. 그러면 은혜를 생각하면 그 저기 뭐야 고아 출신 그 머시마한테 결혼을 해야 돼. 걔가 자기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자기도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고 고마운 마음이 있었고 그냥 기대가 막 커가지고 얼굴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고, 그래 중간에 이제 얘가 긴 줄 알고 얘한테 올인을 했었는데 아닌 걸 알면 그리 가야 정상이지 우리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아이를 손이 크다는 이유로 걔를 좋아하는 그것을 해갖고 아주 드라마틱하게 그냥 그렇게 막 끝내더라고. 예, 그게 지금 뭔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야. 인생은 쇼 같아 보이고 잠깐이면 뭐 이게 저기 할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잘못된 것을 선택을 하면 끝까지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그 대가를 받아야 돼. 대가를 받아요. 거짓말한 거 결국에 자기 입으로 다 토설하고 다 용서를 빌고 하는 그 작업하는 장면까지 다 나오더구만. 그죠? 안 들킬래 안 들킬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거짓말하고 자꾸 남의 거 탐내고 자꾸 욕심부리면서 자꾸 내 거 아닌 것을 갖다 훔치려고 하는 그런 것을 하면 결국에 자기 인생 자기가 망치는 거예요. 거짓말을 왜 하지 말라고 하냐? 인생을 망치니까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러잖아. 모두 다를 막 끝까지 속일 수 있으면 거짓말하고 아니면 아예 포기해라. 만약 절대 내가 절대적으로 내가 속일 수 있다 하면 거짓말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거짓말 안 해. 내가 거짓말 했다는 게 안 했다는 게요. 하나님만이 아셔. <laughs> 거기에 대해서 난 말을 못해요. 왜 그죠? 내가 모든 사람 다 속이면서 내가 거짓말 했다면 난 내가 대단하게 똑똑하다고 또 얘기하는 것이 되는 것이냐. 그것도 아니고. 그죠? 이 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없고 저렇게 얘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은 아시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쟁이가 됐든 뭐가 됐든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내어놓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용서 안 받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 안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자 이런 얘기입니다.
욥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내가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싶고 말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내가 하는 얘기 다 들어주실 것이고 다 대답해 주실 것이다. 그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결백하다는 결백. 무슨 뜻인지 이해되십니까? 욥도 그랬지만 누구도 요셉도 역시 마찬가지였고, 그래 잘 아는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연단 과정 속에 쫙 하나님 그냥 내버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음흉한 것이 다 나오잖아. 못되고 넘의 것 막 훔치고 막 이런 어떤 나쁜 그 기질이 전부 다 나오잖아요. 다윗 나쁜 놈이라니까. 그런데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게 뭐예요? 잘못을 하고 죽을 짓을 할지언정 하나님 앞에 무조건 막 무릎 꿇고 싹싹 비는 거야. 그 하나님 그걸 원하신다고. 그래서 자꾸 나쁜 짓 하라는 게 아니라 이렇다 보면 그렇다 그 말이야. 사람은 누구나 다 한 가락 한 자락 딱 접어놓고 나를 숨기려고 하는 그게 있으니까 누구나 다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다윗 같은 경우에 너의 마누라 뺏고 그냥 막 그 뺏어놓고서도 자기 은폐하려고 그 남자를 또 죽이고 막 별짓 하잖아. 그런데 하나님 뭐예요? 내 마음에 합한 자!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겠어, 다윗이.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거 있으면 그냥 제대로 내놓고 회개를 해버린다는 거예요.